네, 여러분, 이어서 언매, 언어와 매체, 그 중에서도 매체는 사실 문제로 나오진 않았죠. 언어, 즉 문법 문제 다섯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언매 문제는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칠 때 언매를 따로 공부를 하지 않았던 학생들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지식을 기반으로 문제를 풀었어야 됐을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수업을 들을 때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뭐 전 수업을 한번 기억을 하면서 들어보면 좋을 것 같고, 사실 내용들은 다 여러분들 중일 때부터 고일 때까지 배웠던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같이 잘 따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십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십일 번, 십이 번은 지문형 문제인데, 지문형 문제는 지문 내용을 이해하고 풀면은 좋습니다. 자, 지문의 주제는 일단 품사와 문장 성분이네요. 네, 한번 읽어볼게요. 품사는 공통된 성질이 있는 단어끼리 묶어서 분류해 놓은 갈래를 뜻하고, 그래서 문장 성분은 문장 안에서 일정한 문법적 기능을 하는 구성 요소를 뜻한다. 그래서 사실 품사는 여러분들이 중일 때 배웠던 거예요. 그래서 뭐 명사, 명수대, 관형, 부, 뭐 동 이런 것들 기억나나요? 하나, 둘, 셋, 뭐 조사까지. 동사, 부사, 형용사, 어, 관형사, 네, 그리고 관형사, 대명사, 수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에다가 감탄사까지. 이렇게 아홉 가지가 사실 품사, 우리나라는 구품사를 취하고 있거든요. 음, 기억이 나죠? 그 다음에 문장 성분은 문장 안에서 일정한 문법적 기능을 한다. 그래서 주어, 뭐 목적어, 주목보, 그 다음에 서술어, 그 다음에 관형어, 부사어 등등이 있습니다. 네, 뭐 독립어 뭐 등등이 있고요. 음, 이거는 차차 나오면은 더 얘기를 해볼게요. 근데 이제 품사랑 문장 성분이 있는데, 관형사는 체언인 명사, 대명사, 수사 앞에서 해당 체언을 꾸며주는 품사이고, 지금 여기 관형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관형어는 체언을 꾸며주는 문장 성분이므로 체언을, 관형어는 체언을 꾸며주는 문장 성분이므로 서로 문법 단위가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체언은 뭐였어요? 이 명수대, 명사수사, 대명사였죠. 관형사는 이걸 꾸며주는 품사 이고, 그 다음에 관형어는 체언, 아까 그 명수대를 꾸며주는 문장 성분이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서로 그래서 문법 단위가 다르다. 그런데 관형사나 관형어는 이름과 기능이 서로 유사하여 둘을 구별하기가 쉽지 않다는 문제, 구별 문제를 제시를 하고 있네요. 네, 그 다음으로 이어볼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구별하는지 방법을, 해결 방법을 얘기를 해주겠죠. 네, 볼게요. 관형사는 단어의 성질 자체가 체언의 수식에 있고 문장 성분으로는 관형어의 기능을 한다. 지금 이 관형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관형어는 관형사로만 실현되는 것은 아니다. 아, 이 문장 성분 관형어는 관형사로만 실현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다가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한 필기를 해볼게요. 자, 관형사는, 아이고, 관형사, 관형산지 언지 잘 구별하세요. 관형사는 체언의 수식을 하는데, 음, 문장 성분으로는 관형어가 된대요. 그러니까 품사에서는 관형사였던 것이 문장 성분은 관형어로 기능을 한대요. 하지만, 하지만 뒤에가 중요해요. 관형어는 관형사로만 실현되는 것은 아니래요. 관형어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일 번 말고도 관형사에서 되는 것뿐만 아니라 두 번째, 체언과 관형격 조사가 결합될 때, 체언과 관형격 조사의 결합. 관형격 조사는 이제 의 같은 것이 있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용언의 어간과 관형사형 어미의 결합. 용언 어간과 관형사형 어미의 결합.
음, 그랬을 때 용언 어간은 예를 들어서 어, 우리 말에 이제 달리다라는 동사가 있죠. 이 동사는 용언인데 여기서 변하지 않는 부분, 달리까지가 용언이고, 이제 다는 우리가 달리고 달리면서 등등으로 계속해서 교체가 가능하죠. 그 교체가 되는 게 어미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관형사를 만드는 것은 달리는 같은 것이 관형사형 어미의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달리, 용언 어간인 달리와 그 다음에 관형사 어미인 는을 합치면 관형어가 된다라는 것이죠. 예시를 잠깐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관형사로 관형어가 되든지, 두 번째 체언과 관형격 조사가 합쳐져서 관형어가 되든지, 세 번째 용언 어간과 관형사형 어미가 결합돼서 관형어가 되든지, 그 다음에 네 번째 체언 자체로도 관형어로 쓰일 수 있다고 합니다. 아까 체언은 명사, 수사, 대명사라고 했었죠. 그래서 체언 자체로도 관형어로 쓰일 수 있다. 이런 네 가지 방법이 있다. 네, 그래서 예시를 들어주네요. 문법 문제는 예시를 잘 보는 게 중요합니다. 헌집이지만 나는 고향집이 정겹다 해서 헌 그리고 고향이 관형어가 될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문장 안에서의 기능을 체언을, 체언인 집을 수식하고 있죠. 둘 다. 자, 나를 보면은 할아버지의 그리고 예쁜이 관형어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다 집을 수식하고 있죠. 네, 그래서 문장 안에서 집이라는 체언을 수식하고 있으니까 관형사가 아니라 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단어를 분류하게 되면은 관형사로 되는 것도 있겠죠. 볼게요. 가에, 가를 보면 헌은 집을 꾸며주는 관형사이다. 네, 단어로서는 관형사입니다. 헌이. 이때 헌은 조사와 결합하지 않으며, 조사는 뭐 의, 관형격 조사 의, 은는이가 등등이 조사입니다. 결합하지 않으며 헌이라는 고정된 형태로만 쓰인다. 헌이 이제 뭐 다르게 변할 리가 없죠. 즉 헌책, 헌구두와 같이 관형사는 언제나 체언을 꾸며주는 관형어로만 쓰인다. 자, 일단 헌에 대한 이게 첫 번째 내용이었죠. 관형사가 바로 관형어가 되는 경우.
그 다음에 또한 이제 두 번째 나오겠는데요. 아, 아니 두 번째가 아니네요. 고향은 명사이지만 뒤에 오는 체언 집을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이처럼 체언이 나란히 올 경우 앞에 체언은 뒤에 체언을 꾸며주는 관형어로 쓸 수 있다. 자, 여러분 옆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어떤 것에 해당할까요? 고향, 집. 네, 바로 체언 자체가 설명을 해주는 네 번째에 속하겠죠. <clears throat> 왜냐면 고향이라는 것이 뭐 관형격 조사가 붙지도 않고 관형사형 어미가 붙지도 않고 바로 집을 수식하고 있으니까 체언 자체가 관형어의 역할을 하는 네 번째 케이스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나를 볼게요. <clears throat> 할아버지는 관형격 조사 의와 결합하여 관형격 조사 의, 여기 이 번이었죠. 집을 수식하는 관형어로 쓰인다. 자, 이거는 나, 나의 할아버지의는 이 번 체언의 관형격 조사가 합쳐진 것. 그 다음에 또한 예쁘는 형용사인데 어간 예쁘에 관형사형어미 은, 관형사형어미 뭐였어요? 삼 번이죠. 삼 번 용언 어간. 용언은 동사와 형용사를 모두 포괄합니다. 네, 관형사형 어미를 결합한 것이 집을 꾸미는 관형어로 쓰인다. 마찬가지로 살던 집, 구경하는 집처럼 동사의 어간에 관형사형 어미가 결합하여 아까 달리는 같은 게 거죠. 관형사로 쓰일 수 있다. 까지가 어, 였습니다. 정리를 하면은, 지문을 정리를 하면 일단 품사랑 품사랑 문장 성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게 해결하기 어렵다라는 문제를 제시하고 그 이후에 방법을 제시하는데, 이제 어떻게 구별하냐면 관형사 외에 나머지들이 관형어로 실현되는 방식 네 가지를 제시를 하면서 그 예시를 들면서 끝낸 지문이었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십일 번. 윗글을 읽고 보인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래서 맞는지 틀린지를 위주로 가르면 되겠네요. 관형사는 그 형태가 변하지 않는군. 관형사는 품사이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관형사와 관형어는 모두 체언을 꾸며주는 것. 네, 이런 기능적인 것은 같다고 했어요. 네, 관형어가 항상 관형사를 통해 실현되는 것은 아니고, 네, 이 번부터 사 번까지도 있었죠. 네, 이것도 맞는 얘기고, 두 명사가 나란히 올 때 앞 명사는 관형사가 될 수 있군. 아니었죠. 아까 고향 집에서 명사, 명사는 그냥 꾸며주는 관형어가 되는 거지 관형사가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네, 그 다음에 십이 번 보면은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의 문장을 탐구하여 정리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음, 보기의 문장을 탐구해야 되는데, 자, 일단 탐구 정리 내용 기역 문장부터 볼게요. 새 가구는 어머니의 자랑거리이다 라고 관형어를 우리가 다 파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관형어를 파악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니의가 명사 플러스 조사 맞죠? 관형, 관형사형, 아, 관형격 조사 의가 붙었으니까 명사 조사. 근데 관형어 개수가 두 개네요. 새랑 어머니의니까. 네, 그래서 일 번은 틀린 선택지가 되고요. 이 번 모든 아이들이 달리는 사자를 구경했다. 네, 그래서 관형어 개수는 두 개가 맞는데 모든은 관형사죠. 변하지 않죠? 그 다음에 달리는은 동사에 어, 일단 뭐 용언의 아, 품사 위에 품사를 정리한 거니까 뭐 달리는 아까 제가 든 예시와 동일한 거였죠. 달리에 는이 합쳐진 거니까 어, 전체적인 품사는 동사다 라고 파악해서 답은 이 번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바로 십삼 번 넘어갈게요. 자, 십삼 번부터는 지문형 문제가 아닌데요. 음, 지문형 문제가 아닌 것에서는 우리가 문법 문제를 풀 때, 아, 음운과 관련된 내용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해당 파트에서 고일 때 배웠던 내용을 기억해가면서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여기에 다 줬죠? 어떻게 푸는지. 음운 변동은 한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교체, 원래 있던 음운이 사라지는 탈락, 새로운 음운이 생기는 첨가, 그 다음에 하나의 음운을 합쳐주는 축약이 있습니다. 교탈첨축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교체는 뭐 하나가 A가 B로 바뀌는 거, 그 다음에 탈락은 뭐 A가 없어지는 거, 그 다음에 첨가는 이제 A랑 B가 결합할 때 여기에 C가 포함되는 거, 그 다음에 축약은 A랑 B가 합쳐져서 이게 다른 C가 되는 거입니다. 그랬을 때 음운 변동이 일어날 때 음운 개수가 변하기도 하는데요. 교체는 음운 개수 변화, 교체는 없고요. 탈락은 마이너스 일, 하나 없어지죠. 탈락이니까 사라지는 거니까. 그 다음에 첨가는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축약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가 되는 거니까요. 볼게요. 국밥 보면은 이거는 조금 더 확대를 해서 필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비읍이 지금 쌍비읍이 됐죠. 이거는 교체입니다. 음. 비읍이 하나 더 추가됐다고 볼 수, 보는 친구들이 간혹 있는데, 어, 그 친구들은 잘못 본 겁니다. 그 다음에 뚫는에서 지금 보면은 두 개를 비교해 보면 돼요. 음, 히읗이 없어졌고 삭제, 탈락했죠. 그 다음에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죠. 이거는 교체고, 그 다음에 히읗이 없어진 건 탈락이니까 음운 변동의 종류는 맞고, 교체는 개수 변화 없고 탈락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하나가 줄어듦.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네, 그러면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은 사전 활용하기의 문제는 보통 이렇게 단어의 의미 또는 쓰임새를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미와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동의어, 뭐 반의어 이런 내용들이 문제로 나올 때가 많아요. 네, 적절하지 않은 거 찾는 거네요. 자, 선택지부터 볼게요. 가늘다, 굵다, 두껍다는 모두 다의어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다의어라는 뜻은 뜻이 많다는 뜻이거든요. 그랬을 때 가늘다를 찾았을 때 두 가지의 뜻이 있죠. 굵다를 찾았을 때도 두 가지의 뜻이 있죠. 그 다음에 두껍다를 찾았을 때도 두 가지의 뜻이 있죠. 그래서 모두 다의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늘다, 가늘다 이의 용례로 소리의 울림이 보통에 미치지 못하고 약하다를 보면 되겠네요. 열차의 기적 소리가 가늘게 들려왔다 라고 봤을 때 열차의 기적 소리가, 이 내용을 넣어보면 되죠. 열차의 기적 소리가 소리의 울림이 보통에 미치지 못하고 약하게 들려왔다 했을 때 뭐 괜찮네요. 그래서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두껍다 이의 용례로 음, 그 책은 수요층이 두껍다를 들 수 있다. 넣어보면 되죠. 또 층을 이루는 사물의 높이나 집단의 규모, 여기서는 집단의 규모겠네요. 그러면 그 책은 수요층이 집단의 규모가 보통의 정도보다 크다. 어, 그러면 이것도 맞는 내용이 되겠네요. 수요층이 많다는 소리니까요. 그 다음에 굵다 일의 용례, 물체 지름이 보통의 경우를 넘어가 길, 길다를 봤을 때 굵다를 가늘다로 바꾸면 용례, 여기 나뭇가지가 굵다로 봐야 되겠네요.
나뭇가지가 굵다를 봤을 때 가늘다로 바꾸면 가늘다 일의 용례가 될 수 있다. 한번 볼까요? 나뭇가지가 가늘다로 바꾸면 나뭇가지의 지름이 보통의 경우에 미치지 못하고 짧다 라고 했을 때 용례가 될 수 있죠. 나뭇가지는 이제 뭐 굵기랑 지름도 있으니까 뭐 지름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뭐 이게 가늘고 뭐 길고 차이로 뭐 반의어서 관계이기 때문에 해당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 뭐 일단 정답은 오 번이겠네요. 굵다 일과 두껍다 일의 의미에 의하면 굵은 손가락은 두꺼운 손가락으로 쓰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봤는데, 자, 손가락은 손가락은 지름이 있나요? 지금 지름을 판단하냐 두께를 판단하냐의 차이인데, 두께로 인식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지름을 인식을 해야 될까요? 그때 일단 원형이니까 지름으로 판단을 해야겠죠. 그러면 굵다라고 사용해야 되지, 두께는 이제 평면적인 것의 두께를 파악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 두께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잘못 사용하고 있는 두꺼운 손가락, 야, 너 손가락 진짜 두껍다, 이런 거는 잘못된 표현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오 번은 쓰는 것이 적절하지 않으므로 답은 오 번입니다. 자, 문법 문제 마지막 문제 풀어볼게요. 중세국어인데요. 일단 중세국어를 봤을 때 조금 겁을 지레 먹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중세국어 기억도 안 나고 이해도 잘 안 된다, 그래서 못 풀겠다 하는데, 사실 그러지, 그러지 말고 보통 현대어 풀이를 다 주거든요. 그래서 중세국어에 해당되는 부분을 현대어에 어디에 해당되는지 보고 그게 적절한지 적절하지 않은지 보면 돼요. 보면은 자, 중세국어에 자네 날 향해 마음을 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를 해석은 옆 밑에 다 있어요. 나를 향하여, 향해는 향하여가 되겠네요. 그랬을 때 일 번 기역에서 현대국어에 쓰이지 않는 모음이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군. 어, 네. 이 아래 아자 향해 이거에 사용되었죠? 향하여에서는 볼 수 없죠. 네, 그래서 이거는 맞구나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니은 볼까요? 내 니로되 어디에 해당될까요? 네, 내가 이르되에 해당되겠죠. 밑에 자, 보면 주격조사가 생략되었음을 알 수 있군. 봤을 때 현대어부터 봅시다. 내 가가 주격조사인데 지금 여기 보면은 어? 주격조사가 없어 보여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사실 중세국어 지식이 조금 필요하겠네요. 근데 이거는 주격조사가 생략된 게 아니라 중세국어의 주격조사는 나라는 것에 대해서 아예 없다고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라는 주격조사로 음, 실현이 되기도 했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그 분, 분리가 돼서 이로 음, 이 모음으로만 실현될 때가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이라는 단모음으로 분리가 돼서 발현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거는 나의 이 모음이 합쳐진 것이기 때문에 답은 사실 이 번이었어요. 이 문제는 십오 번 문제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였어서 우리가 좀 중세국어랑 관련해서 이 문제를 풀고 싶었다면 어, 좀 공부를 했었어야 됐을 겁니다. 어, 일단 삼, 사, 오 번도 쭉 해볼게요. 사실 삼, 사, 오 번도 다 맞기 때문에 어, 이 번이 답이다 이렇게 풀어도 되거든요. 자, 우리 같은가 하여 디귿은 어디에 해당되죠? 우리 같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때 어, 같으니 지금 같은과 같이 적힌 것은 이어적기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래서 우리는 음, 티읕이 넘어가지 않나, 않았는데 음, 중세국어 때는 넘어갔었다 해서 이어적기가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리을은 니르더니는 어디에 해당될까요? 이르더니에 해당됐죠. 지금 니은이 탈락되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이런 건 두음 법칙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니은이 앞에서 두음에서 머리말에서 사용되는 거죠. 그 다음에 미음, 생각디는 밑에 생각지에 해당되겠죠. 그때 디가 원래는 지읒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아직 일어나지 않은 거. 원래 디귿하고 이 모음이 합쳐지면은 지읒으로 디귿이 변하거든요. 왜냐면 뭐 발음되는 위치가 비슷하기 때문에 조금 발음을 쉽게 하기 위해서 좀 멀리 이 모음이랑 멀리 가주는 거예요. 그때 그런 걸 구개음화라고 하는데 그게 일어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다. 그리고 난이도가 조금 어려운 문제였다 라고 생각하고, 네, 여기까지 언어와 매체 문제 풀고 다음번에 문학이랑 비문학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